삼십 번. 농지연금에 또 적합하다. 거제는 십억짜리가 이억 팔천. 지금 뭐 그제 뉴스가 나왔는데요. 뉴스가 나온, 하여튼 나왔는데, 밀양에서 누가 의회에다가 이야기 좀 해야 되겠대요. 무슨 이야기냐 그러니까 농지법을 너무 이렇게 막 농지증을 발급하는 것도 단단하게 하다 보니까 그 지역 아니면 살 사람이 없대요. 농지를. 그럼 그 지역에서 또 팔리느냐? 그것도 안 팔린대, 농지가. 그래서 농지가 있는 소유자들이 지금 굉장히 고통을 당하는 거야. 자, 그럼 앞으로 계속 농지가 계속 경매에서 낙찰가가 높아질까 떨어질까? 예? 떨어지겠죠. 그래서 너무 삼십 퍼센트 살 필요 없어요. 지금 보니까 이십 퍼센트짜리가 많이 나와요. 알겠죠? 이십 몇 퍼센트가 많이 나옵니다. 전에는 삼십 몇 퍼센트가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이십 몇 퍼센트가 많이 보입니다. 알게 모르게 지금. 이게, 이 이유가 농지증을 발급 안 해줘요. 자, 서울 사람이 저기 밀양이나 어디 농지 낙찰받아 그러면 낙찰받아 농지에 들고 야, 니 먹태가 먹티. 좀 붙여 먹고 빠지라고 그러지. 못해줘? 이래 됩니다. 그러면 이제 뭐 십 퍼센트 뛰어들고 그런 게 농지가 지금 영 요새 그런 거. 자, 우리 농지가 몇 개 사람은 어떻습니까? 더 호기야, 호기. 뭐 내년 되면 또 십 퍼센트 또 다이 올라. 십 몇 프로트 하면 더 좋죠. 그 작년에 삼십 몇 프로고, 올해는 이십 몇 프로고, 내년에 십 몇 프로고. 낙찰 받아갖고 백 퍼센트, 어? 구십 퍼센트 감년까지 구십 퍼센트 이잖아요. 농지연금은. 그럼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거제도 그래요. 거제도. 어. 자, 그런데 이십일에 사사둘둘 봅니다. 이 론셀 이십일에 사사둘둘 보면요. 그래서 우리 수강생이 요거를 이제 냄새를 많이 맡고 이제 낙찰을 받으려고 보니까 이제, 음, 자, 봅니다. 이게 거제시 연추면 봅니다. 농지가 칠백 평인데 십억짜리가 이억 팔천까지 떨어집니다. 이억 팔천까지 이십칠 퍼센트가 떨어졌죠. 십억짜리가 이억 팔천. 많이 떨어졌죠? 그 농지가 있는데, 자, 길을 좀 물었어요. 농지가 있는데 용도지역이 이종 일반입니다. 답인데. 엄청 좋은 거죠. 근데 지구단위 계획구역 해갖고 여기서 조금 농어촌 공사에서 농지연금을 해줄까 말까 고민하는가 봐. 예? 어, 이게, 이게 나중에 해줘야 될지 신청이 들어오면은, 자, 그게 이제 문제고. 자, 여러분들 이렇습니다. 원래가 진주 원예 농협에서 부실이 된 거를 부실되면요, 농협 거는 다 여기로 갑니다. 외우세요. 농협자산회사, 농협자산관리사 다 넘어와요. 농협 거는. 그거 갖다가, 그럼 여기에서 대출이 원래 얼마입니까? 얼마 나왔습니까? 대출이 원래 칠억 나간 땅입니다. 칠억. 알겠죠? 칠억 나간 땅이에요. 그래갖고 건저당 지상권 다 설정해 놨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게를 엔피엘로 농협자산관리에서 가서 요거를 내가 사겠다 이렇게 하니까 농협자산관리에서는 어 팔게 파는데 건저당권이 이죠. 이 다시 일, 이 다시 일로 해서 황경진 이렇게 사가라. 이게 론세일입니다. 무슨 말이죠? 그 다음 그 팔억 삼천이 요거를 순위 이 다시 일 확정 채권 양도 황경진 하면은 능가준대요. 자, 그게 뭐냐 그러면요. 그러면 좋은 점은 내가 이제 요렇게 예로 산다. 사면은 주로 이제 일하겠죠. 뭐, 뭐, 이렇게 들어가겠지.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럼 나는 낙찰을 이렇게 들어가 빼고. 낙찰 들어가 빼면은. 자, 여러분들이 예로 삼억에 낙찰 받았다 하고 칠억에 낙찰 받았다. 장단점 뭡니까? 삼억 낙찰 받았고 나중에 칠억에 팔으면 세금 많이 내야겠죠. 칠억에 낙찰 받아 칠억에 팔면 세금 없죠. 또 삼억에 대출하고 칠억 대출하고 또 틀리겠죠, 금액이. 그죠? 그럼 뭐 삼억에 들어가는데 누가 삼억 천 들어오면 나 떨어지죠. 엔피엘 들어온 사람은 칠억짜리는 완전히 또 일 등 되죠. 일 등 확실하죠. 이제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칠억에 입찰을 들어가 버리면 또 좋은 점은 채권이 많으니까, 어, 농지를 맡길 때 감정평가사가 제로 삼억 낙찰받아갖고 들고 오는 거하고 칠억에 낙찰받아 들고 오는 거하고 농지연금 감정가를 아무래도 칠억 낙찰받아 오는 것이 더 좋겠죠. 감정평가사 입장에서도. 안 그래요? 모양새 좋잖아요. 칠억에 받아오는 거하고 삼억에 받아와갖고 저기 농지 농어촌공사에서 감정하게 보기에는 아이고 이게 이 년 전에 삼억에 받은 거네. 낙찰을 하는 거하고 칠억 받은 거하고 틀리잖아요. 답이. 가격을 만들어주라 해도. 자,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농지가 뭐 이게 상당히 용도지역도 좋고 멋있습니다. 멋있고. 자, 엔피엘 조금 얘기할게요. 론세일 투자, 론세일. 방금 자, 농협자산관리에서는 부록 일에 론세일 투자밖에 안 한대요. 론세일, 론세일. 채무인수, 사후정산 방식, 대위변제 방식 이런 건 안 쓴대. 이, 삼, 사 이건 안 한대. 안 하고 우회 방식으로 하면은 능가주겠다. 이 말. 그럼 우회 방식이 뭐냐?
채권 및 근저당권 양수도 계약서를 만들고 채권 양도 양수, 어, 채권 양수도 계약, 이 두 개를 사인을 해야 되는데, 그게 부기등기 아까 일 다시 일 이런 식으로 해서 환경지가 근저당 이전 받아간다. 무슨 말이죠? 이전 받아간다. 그러면 채무인수는 이제 중첩적으로 한다 이 말이고, 사후정산은 이제 저금에 갖고 가다가 나중에 받아가지고 백도 해주겠다, 뭐 돌려주겠다, 뭐 이런 건데 좀 이제 조금 그런 게 있어요. 대위변제는 뭐 좀 일부 바꾸면 하는 이런 건데, 하여튼 론세일 방식이면은 팔겠다 이런 겁니다. 론세일 방식 안 파는 건 아니고, 자, 론세일 방식은 약정서에 채권 및 근저당권 양수도 계약서하고 여러 뭐 농협자산관리회사 양도인이고 너는 양수인이고 이래서 이런 계약서를 만들 겁니다. 계약서가 아마 두 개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팔기는 판다 이 이야기입니다. 론셀로 팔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삼십일 번 경매 취하. 경매 취하는 이십일에 보면은 이제 뭐 넣은 사람이 낙찰받기 전이면은 바로 취하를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넣었다가 내가 이천만 원 받을 게 안 주더라. 그래서 경매 넣었어요. 돈을 변제해. 그럼 취하시면 되죠. 낙찰받기 전에는 아무 문제 없어요. 낙찰받으면 시끄러워요. 낙찰자 동의서를 받든지 설정을 말소해든지 이런 작업이 필요한데 낙찰받기 전에는 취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제주도권을 보면요. 왜 기각이 뭐냐? 이게 본 게, 어, 제주도권의 기각이 기각. 어, 기각은 뭐냐 그러면은 자, 이런 겁니다. 이십일에 사사둘둘 보면은 경매를 넣은 사람이 군번이 이 순위라 일 순위가 금액이 큰데, 자, 봅니다. 제주도에 농지가 있는데 쭉 보면은 자, 이렇습니다. 여기서 새마을 금고에서 경매를 넣었으면은 이게 여기서 임의경매 새마을 이러면 문제가 없어요. 근데 누가 넣었습니까, 경매를? 해동건설에서 넣었죠. 자, 여기서 경매를 넣어요. 그러면은 제가 은행 여신관리 보실 때는 예로 은행이다 그러면 여기서 중복 경매 넣어줍니다. 다시 또 임의경매 한 더 넣어줍니다. 왜냐 그러면은 끝까지 끌고 가려고 하는데 이 멍청한 새마을금고가 막 입을 딱 다물고 있었어요. 그 여기서 끌고 가다 보니까 금액이 사억 이천, 이 감정가가 원래 예로 육억짜리일 때는 해줍니다. 오억도 해주죠. 그러면 사억 떨어지면은 법원에서 안 할 겁니다. 어, 너 남을 가망이 없네. 경매가. 경매 넣은 사람 좀 남아가야 되는데, 그래서 너가 그러면은 선순위가 세금이 일억이 있고 여기에 새마을금고가 원금이 삼억 오천하고 한 사억 오천 좀 된 게네 사억 오천에 매수 통지 연락합니다. 그 이상 사억 육천 쓰겠다든지 옵션을 걸어라 너가. 그러면은 진행시 줄게. 매수 통지서를 보냈는데 일주일 동안 입을 딱 다물고 있어.
해동건설에서. 나 그리 못하겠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 법에서 기각시킵니다. 그거를 우리가 남을 가망이 없는 경매다 이렇게 봅니다. 이해가죠? 음, 무슨 얘기인지. 자, 내용은 이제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주로 문구는 이래요. 기각 해놓은 거는 요 보면은 지금 가보니까 기각이 되죠. 대부분에 기각, 기각 되죠. 기각 된다. 그럼 요거는 보면은 민사집행법에 남을 가망이 없을 경우에 경매 취소. 남을 가망이 없을 경우에 경매를 취소해라. 무잉여 매각 금지 원칙에 의한다. 말입니다. 뭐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어. 그래서 군번이 저 뒤에 주소상 경매 넣으면은 앞에 일 순위나 이 순위나 경매를 중복경매 넣어줘야 돼요. 넣어주면은 끝까지 막 진행시키는데 여기서 힘이 없어도 어차피 일 순위는 뭐 천만 원까지 팔리도 지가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되는데, 그게 이제 남을 경매가 가망이 없으면은 취소를 시킵니다. 법원에서 매수 신청 일주일 이내에 통지를 받고 일주일 이내에 매수 통지를 해야 되는데 안 하면은 매각 결정을 취소하더라. 자, 이런 경우 많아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